자, 여러분 어필 하나만 하고 가겠습니다. 이게 뭔 내용이냐면 제가 이제 멤버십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다는 걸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어떤 게 있었는지만 좀 말씀드리자면, 자, 뭐 특별한 건 아니고 빨리 짧게 끝낼게요. 일단 제 첫 번째, 5월 1일 날에는 고려신용정보 그리고 JVM은 오늘도 10% 정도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5월 11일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2랑 TNL 요렇게 좋은 모습이 최근 보여지고 있고, 그 이외에도 이제 몇몇 종목들 계속 머리를 들어주려는 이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최근에 어제였죠. 이 하루도 되지 않아가지고 이 뉴프렉스랑 인성정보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그냥 한번 봐보세요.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늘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꾸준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거 한번 같이 공부해보자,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 구독 옆에 가입하기라고 있거든요. 치킨 한 마리 가격도 안 합니다. 같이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관심 있게 살펴봐 주시길 바라며, 자, 그러면 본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카나리아 바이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최근에 유튜브 댓글로 어떤 분께서 카나리아 바이오 추세가 끊긴 게 아닐까, 이거 좀 봐달라 라는 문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종목을 좀 분석을 하게 되었는데, 그냥 한마디만 하고 시작을 하자면 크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기대할 수 있는 게 조금 있어요. 그게 어떤 건지 지금부터 제가 보는 시선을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일단 제일 먼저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요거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면요. 일단 카나리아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면역 항암제 임상 3상 성공 시에 조단위의 이득이 기대가 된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어서 요 파이프라인의 가치가 점점 올라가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 성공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지 지금 카나리아 바이오엠이 SC 엔지니어링이라는 회사의 경영권을 인수하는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합니다. 그랬을 때 이 회사가 뭐하는 회사인가 쭉 한번 봤더니 일단은 LG화학과 공동 판매 관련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것보다 제가 주목한 부분은 그러니까 요게 만약에 임상에서 통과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우리가 자체 생산을 해가지고 실적을 늘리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CDMO나 이런 거는 아니겠지만 이게 어느 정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미리미리 준비를 하는 거구나 라는 기대감, 이런 게 조금씩 떠오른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개별적인 내용은 물론이거니와 시장의 내용들 역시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이 많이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가 있냐면, 카나리아 바이오엠은 뭐 이런 좋은 파이프라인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당장에 실적이 올라온 건 아니죠. 그렇다는 얘기는 미래에 대한 가치를 지금으로 끌고 오고 있는 이 성장주, 이러한 섹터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성장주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시장에 유동성이 필요한데 이 유동성은 결국에 미국의 금리? 이게 기준이 되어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미국의 금리가 지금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냐? 금리 인상은 거의 끝났다. 동결이 기본이고 이제 시장에 여러 가지 지표를 보면서 인하를 고려해보겠다. 이런 스탠스가 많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전과는 확실히 다른 피벗, 그러니까 이제 방향의 전환이 하나씩 보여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것만 보더라도 호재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한데 여기에 더해서 지금 또 뭐가 보여지고 있냐면, 제가 이제 시장 정리에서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현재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은 부채 한도를 늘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부채 한도가 늘어나면 쓸 수 있는 돈이 많아지죠. 그러면 이것도 유동성 공급이에요. 금리 인하의 효과를 이 부채 한도 인상을 통해서 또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성장주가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이 이렇게 시장 쪽에서도 보여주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향후에 금리 인하가 연이어서 진행이 된다라는 것도 생각을 한다면 이게 중장기적으로 봐도 괜찮다? 연결해서 우리는 분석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면으로는 카나리아 바이오 괜찮은 상황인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계속 빠지는 이 상황에서 제가 주목한 내용은 수급입니다. 뭐가 보이죠? 떨어졌을 때에는 외국인 많이 팔았는데 지금 차근차근 이 자리 잡기를 시도하는 과정에서는 지금 매집하고 있죠. 기관도 마찬가지고 사모펀드가 조금 팔았다라고 하지만 외국인이 훨씬 많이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현재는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다시 매집을 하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지지라인 도착했네요. 여기 이탈 안 하면 굳이 현재까지 와서는 매도를 할 필요가 안 보이는 거죠. 편안하게 보다가 61선 지지해주고 11선 돌파하면 이제 21선 시도를 할 텐데 요 라인까지 돌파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볼린저 하단을 찍고 중앙선을 돌파한 만큼 상단까지는 일단 한번 노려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탈하면 어떻게 되냐? 여기서는 좀 조심해야 돼요. 왜냐? 아래 지지라인이 특별하게 없다 보니까 여기 아래에서 121선 올라오고 있거든요. 여기까지 빠질 수 있어요. 대신에 현재 위치에서 올라가기 시작한다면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이전 고점까지 가든가 아니면 조금 더 올라가는 그림까지도 기대를 해보기가 괜찮은 것이죠. 자, 그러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러한 부분을 가지고 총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일단 제일 먼저 뉴스적인 부분보다는 그래도 이 시장의 상황, 이 부분으로 이제 집중을 해서 봤을 때에는 중장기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많이 나오고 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수급을 봤을 때 이 저점 부근에서 외국인 계속 들어와주고 있는데 이거 이어지기만 하더라도 우리 편안하게 볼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 차트상으로 61선에서 지지가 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지지되면 상관없다. 근데 만약에 빠지게 된다면 121선까지 이탈이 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정말 조심해야 된다. 근데 만약에 딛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21선을 돌파했을 때 위에 있는 볼린저 밴드 상단, 그러니까 최근에 만들어졌던 고점까지 다시 회복할 수 있으니까 그 상황이 왔을 때에는 주목해 보도록 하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완성이 되었을 때 이 시장의 상황이 좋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주목을 해봐도 괜찮겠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 카나리아 바이오에 대해서 정리를 맞춰볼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61선만 지켜주면 추가적으로 매수하기도 괜찮은 자리라 여러분들께서 한번 관심 있게 봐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근데 지금 당장 뭐 사라는 건 아닙니다. 올라갔을 땐 말씀드렸던 것처럼 11선, 21선 이 둘 중에 하나는 그래도 못해도 하나는 돌파해줘야 돼요. 그 돌파 못하면은 계속 눌리다가 눌리다가 저점 이탈 나올 수 있으니까 이제 여러분들 좀 어느 정도는 돌파하고 들어가는 것도 괜찮은 하나의 방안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